중국한테 맨날 뺏겨. 작년 수능 롤드컵도 중국한테 뺏겼죠. 올여름 중간고사 MSI도 중국한테 뺏겼죠. 그 짜증났던 35 핑핑이 사건도 그렇고 안 그래도 중국한테 심기 불편하던 차에 간만에 한중전 국뽕 사이다 한번 터져줬다. 그지요? 뭐가 사이다냐? 대한민국 롤 프로리그의 이름은 LCK입니다. 올해 세계대회 2022 롤드컵에 진출한 LCK의 한국 4팀이 전원 8강 진출. 그중에 LCK의 한국 3팀이 4강 진출. 한한한중 4강 대진에서 홀로 남은 중국팀마저 떨궈내면서 결승전까지 집안 싸움 한한내전으로 치러지게 됩니다. 롤드컵 이변이야 뭐 드문 일도 아닐진데 왜 이렇게 맞춤형 특집편까지 준비했느냐? 아무도 결승감 전력이라 생각하지 않았던 이 언더독이 기적에 기적에 기적을 일으키며 역배 역배 역배를 거듭하며 이번 롤드컵을 역대급 빅재미로 만들어주었기 때문입니다. 드래곤X. 롤 e스포츠 팬 아니신 분들은 DRX라는 팀 이름 많이는 못 들어보셨다 그지요? 시즌 내내, 아니 팀의 생존기간 내내 굴곡과 드라마로 가득 찬 그 팀, e스포츠 낭만 언더독의 miracle run DRX 기적의 행보를 따라가 봅니다. DRX의 시작은 인크레더블 미라클 IM이라는 팀부터였습니다. 이 팀은 2012년 창단 이래로 LCK의 한자리를 꾸준히 지켜왔던 롤판 근본 of 근본 팀 중 하나였는데요. 근데 초창기엔 성적이 신통치가 않았어. LCK 토너먼트 시절에도 8강까지밖에 못 가고 풀리그제로 바뀐 단일팀 시절에도 비밀번호 79787을 찍으며 부진했거든요. 그렇게 약팀 이미지가 박혀가던 중 순서대로 롱주, 킹존으로 이름이 바뀌었고
킹존 드래곤!
2017년 서머, 2018년 스프링 LCK 2연패를 이루어내며 당당하게 강팀 대열에 합류! 이를 계기로 약팀 이미지를 깔끔하게 벗어내는데 성공하지요. 이 팀은 이후에도 꾸준히 상위권을 기록했지만 딱 하나 아쉬운 게 있었으니 국제대회 우승이 없었어요. 때문에 LCK의 날고기는 다른 명문팀들에게 명함 내밀기가 조금 살짝 아쉬운 상황이었지요. 2020년에는 팀 이름이 마침내 DRX로 바뀌며 새로운 국면을 맞이합니다. 기존 선수들이 대부분 계약 종료로 팀을 떠나자 선수 육성의 달인 씨맥 김대호 감독을 선임하고 로스터의 대부분을 신입급 선수들로 채웠거든요. 세간의 저평가는 달리 뚜껑을 까보니 2020년의 DRX는 엄청난 돌풍의 팀이 되었습니다. 정규 시즌 스프링 3위, 서머 2위를 기록하게 되거든요. 롤드컵도 진출해서 8강에 그치긴 했지만 대부분의 선수가 어렸던 만큼 한 시즌 더 합을 맞춰보고 더 성장한다면 세계 정복도 노려볼 수 있겠다! 뭐 이런 포텐셜이 있는 팀이었지요. 하지만 이런 DRX 팬들의 바람과는 달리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고 말았습니다. 시즌 막판 프런트와 선수들이 마찰을 빚게 되면서 불미스러운 사건들이 생겼고 결국 계약이 끝난 주전 멤버들이 모두 팀을 떠나버렸거든요. 작년에 이어 또다시 팀이 공중분해된 겁니다. 스토브리그에서 선수 영입까지 실패한 DRX는 또다시 로스터 대부분을 신인으로 채우게 됩니다. 설상가상으로 씨맥 김대호 감독까지 그리핀 사건의 여파로 인해 징계를 받게 되면서 5개월 출전 정지를 당해버려요. 쌓아올리는 건 힘들지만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지요. DRX는 다시 약팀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그나마 2021 LCK 스프링 시즌은 유일한 잔존 레귤러 표식 선수의 고군분투로 버텼지만 서머 시즌에 가서는 팀 전체가 완전히 무너져버렸거든요. 징계가 끝난 김대호 감독이 돌아왔지만 팀의 부진을 막을 수는 없었고 DRX는 팀 역사상 한 번도 경험해본 적 없는 10위 꼴등이라는 최악의 성적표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그렇게 DRX는 1년 만에 장래가 촉망받던 팀에서 장례식같이 폭망스러운 팀으로 추락하고 만 거지요. 이 시기에 많은 DRX 팬들이 떠났다고 합니다. 아무리 e스포츠판의 선수 이적이 잦다지만 한두 명씩 들락거리는 것도 아니고 뭐 정부 칠만 하면 팀이 공중분해 돼버리기 일쑤니까 거기에 더해 2승 16패라는 성적표를 보면서 팬심이 지쳐버리는 것도 당연하겠지요. 이게 또 시즌이 끝나고 선수 영입이라도 제대로 해갖고 팬들의 마음을 돌려야 했지만 그것도 여의치가 않았어요. 롤 선수 연봉이 매년 상승일로 하늘로 치솟는 데다가 이제 선수들이 단순히 받는 돈으로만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가는 팀이 얼마나 강한지, 얼마나 좋은 동료들이 있는지 이런 요소들을 가장 중요한 판단 기준으로 삼게 된 시기였거든요. 때문에 당연히 전 시즌 꼴등을 기록했던 DRX에 들어갈 좋은 선수는 별로 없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었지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르다. DRX가 작년에 스토브리그에 실패했다고 했지요. 그래서 모셔온 새로운 단장님이 있었으니 바로 T1이 LCK를 호령하고 세계를 제패하던 그 시절 사령탑을 맡고 있었던 롤판의 레전드 감독 최병훈이었습니다. 이제 최병훈 단장이 된 그는 놀랍게도 2022 시즌 DRX의 첫 번째 기적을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어지럽고 어려웠던 스토브리그에서 꼴등팀이었던 DRX가 원하는 선수 영입을 모두 성공한 겁니다. 든든한 탑솔로 킹겐 황성훈 선수와 작년 시즌 팀의 실질적 에이스였던 정글러 표식 홍창현 선수를 잔류시켰고 미드 라이너에는 옆 동네 중국 리그인 LPL에서 활약하고 돌아온 한국인 4대 미드 유망주 중 한 명 제카 김건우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서포 자리에는 놀랍게도 전전 시즌 롤드컵 우승, 전 시즌 롤드컵 준우승에 빛나는 담원 출신의 베릴을 영입했고 원딜 자리에는 더 놀랍게도 10년차 원딜러 1년 전에 팀에서 떠났던 데프트 김혁규 선수를 다시 복귀시켰습니다. 프런트와의 마찰로 팀을 떠났다고 알려진 그였기 때문에 데프트 선수의 DRX 복귀는 많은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검증된 top 정글의 가능성 넘치는 미드, 그리고 경험과 관록의 bottom까지 순식간에 DRX 팀의 평가는 최약팀에서 해만볼하다 아모른직다로 바뀌었지요. 물론 DRX가 2022 시즌의 우승권 팀이라고 예상하는 전문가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흔히 LCK 강팀의 표본이라고 불리는 젠티 담에 비교한다면 아직 그들을 쓰러뜨리기엔 부족하다는 평이 지배적이었거든요. 하지만 롤드컵 진출 정도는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은 충분히 드는 선수 구성이었고 또 단기전 토너먼트에서 사람 일이라는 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니까 DRX 팬들로서는 꽤 기대를 걸어볼 만한 시즌이 되었던 거지요. 하지만 여기서 순조롭게 흘러갔다면 지금의 DRX 스토리가 있지도 않았겠지요. DRX는 시즌 내내 안정감을 찾지 못하고 방황하게 됩니다. 주전 멤버들이 코로나에 감염되어 경기에 출전하지 못하는 일도 생기고 심지어 DRX 프런트랑 감독이 싸워갖고 시즌 도중에 감독이 경질당하는 사태까지 벌어지거든요. 초반부터 어수선한 분위기에 DRX 선수들은 경기력을 온전하게 발휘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무너지지는 않는다. DRX! 이렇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팀이 시즌을 완주할 수 있게 만든 건 베테랑들이 팀의 중심을 잘 잡아주었기 때문이었지요. 특히 팀의 주장이었던 데프트 선수의 역할이 아주 아주 컸습니다. 밖에서는 차분한 태도로 인터뷰에 임하며 불화설들을 일축했고 안에서는 당황했을 선수들을 다독이며 경기력을 끌어올리는 데 집중합니다. 덕분에 위기를 이겨낸 DRX는 넘어질 듯 말 듯 순위를 지켜내며 롤드컵 선발전까지 진출하는 데 성공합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해도 DRX가 시즌을 잘 버텼다고 생각했습니다. 선발전을 뚫고 롤드컵까지 진출하기에는 당시에 더 강해 보이는 팀들이 있었기 때문이지요. DRX가 롤드컵을 가기 위해선 5판 3선승제 경기를 두 번 연속으로 이겨야 했는데 외국 베팅 사이트에 따르면 모든 경기 배당이 DRX 쪽에 거는 게 역배였다고 하지요. 실제로 전문가 평가도 DRX가 약세라고 보는 쪽이 훨씬 많았습니다. 하지만 DRX의 역대급 미라클 런의 시작은 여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선발전 두 경기를 모두 5과까지 가는 혈전 끝에 승리하며 당당히 롤드컵 티켓을 쟁취해낸 거지요. 대부분 롤드컵 진출만으로도 기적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DRX는 그 평가를 비웃기라도 하듯 롤드컵이 열린 미대륙으로 넘어가 더 대단한 기적의 서사시를 써내려가게 됩니다. DRX는 LCK 4시드로 롤드컵에 진출했기 때문에 바로 16강 본선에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play-in stage라는 예선을 한 번 더 거쳐야 본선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도 DRX는 올해 MSI 챔피언 RNG를 맞닥뜨리게 됩니다. 하지만 DRX는 중국 RNG를 잡아내면 당당하게 조 1위로 롤드컵 본선에 합류합니다. 35ping 그리고 진짜 홈 경기로 많은 국내 롤 팬들에게 미움을 받고 있던 중국의 RNG를 박살내는 모습에 DRX는 환호를 받기도 했지요. DRX는 롤드컵 16강 본선에서 C조에 배정되었는데 여기도 만만한 상대들이 아니었지요. 유럽을 정복하고 세계 무대에 도전한 LEC 1시드 로그, 올 시즌 중국에서 정규리그를 둘 다 준우승을 기록한 저력의 LPL 2시드 탑 e스포츠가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DRX가 아무리 잘해봤자 조 2위고 잘못하면 16강에서 탈락할 수도 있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실제로 첫 번째 경기였던 유럽의 로그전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DRX 8강 진출에 적신호가 켜진 것 아니냐는 우려가 많았는데요. 여기서 나온 데프트 선수의 명 인터뷰가 DRX 선수들의 마음을 다잡습니다. 꺾이지 않는 마음, 안 꺾마! 승패라는 결과보다는 경기력이라는 과정, 그리고 계속해서 성장하려는 마음가짐이 중요하다는 주장 데프트 선수의 메시지가 그대로 전해지자 DRX의 경기력은 놀랍도록 떡상하기 시작합니다. 16강 조별리그에서 tiebreaker 포함 5승 2패를 기록하며 1위를 기록, 심지어 LPL의 2시드, 강력한 롤드컵 우승 후보로 꼽혔던 탑 e스포츠를 조별리그에서 탈락시켜버리는 대이변까지 만들어내지요.
DRX가 TS를 잡았습니다.
자신있게 올라간 8강, 여기서 맞닥뜨린 건 작년 롤드컵 우승팀이자 데프트 선수가 LPL 리그에서 뛸 때 몸담았던 친정팀 EDG였습니다. EDG 또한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하나로 꼽혔고 객관적인 전력상 DRX의 기적은 여기서 멈출 거라는 예상이 또 또 또 많았지요. 실제로 초반 경기 양상은 DRX에 불리하게 돌아갔습니다. 1세트에서는 유리하게 경기를 끌고 가다 후반 한타에서 뒤집히며 역전패를 당했고 2세트에서는 상대방 넥서스의 체력이 단 한 대 남아있는 상황에서 억제기가 재생성됐어요. 그래서 backdoor에 실패하는 말도 안 되는 사고를 당하며 지게 되지요. 연속으로 아쉬운 두 경기를 겪으며 2대0, 웬만한 사람은 멘탈 유지도 힘들어 보이는 이 상황에서 스코어까지 벼랑 끝에 몰린 DRX가 또 또 또 이대로 8강에서 탈락할 거라고 모든 사람들은 생각했지요. 하지만 DRX는 또 역시 그대로 무너지지 않았다. 1인 군단 맏형 데프트의 캐리로 3세트 승리, 그에 화답하듯 상체의 경기력이 모두 살아나며 4세트 또한 승리. 운명을 건 마지막 5세트에서는 팀 막내였던 미드 라이너 제카가 무려 작년 롤드컵 챔피언이자 파이널 MVP였던 스카웃 이예찬 선수를 하연 솔킬을 내면서 압도, 기적과도 같은 경기력으로 EDG에게 패패승승승 역전패를 선사합니다. 이로써 DRX는 이전 3기 팀 역사상 최초로 롤드컵 4강에 진출했고 팀의 맏형이자 10년차 원딜러 데프트는 무려 햇수로는 8년, 일수로는 2942일 만에 롤드컵 4강에 진출하는 감동적인 결과를 얻게 되었지요. 항상 담담하고 차분한 모습만을 보였던 데프트 선수는 승리 인터뷰에서 눈물을 보이며 그의 선수 시절을 모두 지켜봤던 많은 팬들 또한 함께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감동적인 8강 승리를 뒤로 한 채 DRX가 4강에서 맞닥뜨린 상대는 무적함대 젠지였습니다. 올 시즌 LCK 서머에서 그야말로 파멸적인 경기력을 선보이며 압도적인 우승을 차지한 젠지의 경기력을 의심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지요. 게다가 DRX는 올 시즌 젠지를 상대로 단 한 세트도 따내지 못하는 최악의 상성을 보여줬었거든요. 아무리 이렇게 기세를 끌어올린 기적의 팀 DRX라 하더라도 젠지를 이기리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이번에도 많지 않았죠. 또 그런데 또
Upset game set 통하는 신화가 됩니다. DRX.
DRX는 올 시즌 절대 지지 않을 것만 같았던 젠지까지 엄청난 경기력으로 잡아내며 또다시 기적의 upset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로써 DRX는 4시드 그리고 play-in 스테이지 진출자 그리고 팀 역사상 최초로 롤드컵 결승에 진출하는 기록을 세우게 됐지요. 그렇게 롤드컵 기간 한 달 내내 기적을 써내려가면서 결승에 진출한 DRX가 최종적으로 마주친 팀은 바로 롤 그 자체 불사 대마왕 페이커 이상혁 선수가 버티고 있는 T1이었습니다. 운명의 결승전 대회의 마지막 날까지도 역배로 평가받던 DRX는 첫 경기에서 고전합니다. T1은 압도적인 라인전 체급 차이와 빡빡한 탈수기 운영을 보여주며 DRX에게 완패를 안겼거든요. 그렇게 무서운 기세였던 DRX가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1세트를 내주는 모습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DRX의 미라클 런도 여기서 끝이구나 라고 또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여지없이 위기의 순간마다 켜지는 DRX의 각성기, 꺾이지 않는 마음 발동! 롤드컵 선발전, 롤드컵 8강, 4강 모든 토너먼트 다전제에서 그래왔던 DRX의 진가는 패배 후에 발휘되기 시작했습니다. 보통 이렇게 압도적인 패배를 겪으면 포기하고 경기력이 더 떨어지기 마련인데 DRX는 오히려 좋아! 경기력이 미친듯이 떡상해. 특히 탑솔러 킹겐 선수의 대각성이 놀라웠습니다. 그동안 조연으로만 취급받던 서러움을 한방에 날려버리듯 올 시즌 강력한 세체탑 후보라고 불리던 괴물 신인 제우스 최우제 선수를 힘으로 찍어 누르며 그야말로 협곡을 지배했거든요. 그렇게 모든 관객들이 입을 다물 수 없었던 접전이 계속해서 펼쳐졌고 5과까지 가는 명승부 끝에 마지막 운명의 장로 드래곤 전투에서 승리하고 T1의 넥서스로 진격! 우승컵을 들어올린 건 기적의 승부사 DRX였습니다. 그렇게 영화보다 더 영화 같다던 DRX 스토리의 마침표는 해피엔딩이었습니다.
지식백과.
DRX는 올 시즌 정말 기적과도 같았던 행보를 e스포츠 팬들에게 선사했습니다. DRX의 전신이었던 팀의 이름이 IM, Incredible Miracle이었다는 걸 생각하면 니값을 제대로 한 거지요. 이번 시즌이 끝날 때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선수일 겁니다. DRX의 주장이자 맏형이었고 팀의 정신적 지주였던 위대한 원딜러 데프트 김혁규 선수도 데뷔 후 3505일 만에 처음으로 롤드컵을 들어올리면서 모든 우승컵이 다 있었지만 딱 하나만 없었던 바로 그 염원의 커리어를 드디어 달성했고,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음, 우승컵 그 자체보다 팀원들과 함께 해온 과정이 더 소중하다 등등 무수히 많은 명대사들을 쏟아내며 시즌 시작 전 자신이 했던 말을 지켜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DRX와 선수들이 보여준 기적은 게임과 스포츠가 우리에게 보여줄 수 있는 가치를 가장 잘 보여줬던 사례입니다. 게임을 통해 인간적으로 성장할 수 있다는 것, 아무리 실패해도 다시 도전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것, 바로 인내와 도전 그리고 성장이라는 가치지요. DRX의 꺾이지 않는 마음, 데프트의 꺾이지 않는 aging curve, 세계 e스포츠 팬들에게 오래오래 꺾이지 않는 응원 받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쥐식백과의 김성희였습니다. 축하합니다.